음... 안녕. 지금은 새벽 네 시고 비행기를 타러 가야 돼. 여행이냐고? 나 취직했어. 도시가스를 아껴 쓰셨다고요? 그럼 여기 도시가스 캐시백에 주목해 주십시오. 가입증명서 제시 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강원랜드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은 물론 한국가스공사의 자랑 페가수스의 경기까지도 할인된 금액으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일 세부터 삼백 세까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도시가스 캐시백, 지금 바로 참여해 보십시오. 도시가스 캐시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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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시백. 안녕하십니까.
승무원은 비행 전 브리핑 타임을 가져.
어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십니까.
지금부터 오늘의 비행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처음 온 신입사원이 한번 대답해 볼까요? 그린 수소가 정확히 뭐죠?
그 그린 수소가 그, 아, 그 재생에너지 전력을 물에 흘, 흘려. 아니, 아니요. 저 신발끈이 풀려서요. 자, 잠시만요. 제가 알, 알고 있거든요. 저 다, 다 됐습니다. 네.
그럼 이퓨엘은
아, 이퓨엘은 저 잠깐만요. 이퓨엘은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, 탄소 중립 대체 연료를 말합니다. 어, 이렇게 전기분해를 통해서 만들어진 수소에다가 이산화탄소, 질소를 합성해서 다양한 연료를 만드는데 어, 이것으로 비행기 연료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.
아주 훌륭해요. 그러면 이것으로 비행 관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, 항공권 확인하겠습니다. 아, 네. 오른쪽 복도 끝자리십니다. 네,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.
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 비행기는 다마스크까지 가는 가스항공 팔 이 지 에이 편입니다.
저, 수진님, 여기 백이십 케이지 편 아니에요? 아, 아니, 우리 아까 브리핑룸에서 통성명 했잖아요. 됐다. 갔구나. 어차피 저 이제 직원 아닙니다. 내릴게요. 네. 나 그때 도시가스 캐시백 참여한 거 기억나? 그거 참여해가지고 페가수스 경기 보러 왔어. 가입 증명만 하면 티켓 할인해주거든. 페가수스 화이팅! 페가수스 화이팅! 아니, 반칙이잖아! 아, 우리 페가수스 건드렸잖아! 뭐야, 야, 농구를 해야지! 아, 왜 거기서 격투기를 하고 있냐? 그래, 그렇게 못하니까 골을 넣는 거지! 킹 맞죠?
야, 뭐라고? 야, 너 뭐라고?
저 아닙니다. 얘가 했습니다. 페가수스 화이팅! 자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아니, 자유투 줘야지. 심판이 눈이 없나? 아이고, 아이고, 또 저러네. 아이고, 심판! 심판!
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.
안녕.